요 함수가요, x equal a에서 극소값 b를 갖는데요. 얘는 힌트가 두 개야, 한 개야? 힌트가 두 개야, 한 개야? 두 개야. 왜? 봐봐. 첫 번째, a에서 극소값이 있는 거니까 f를 미분하고 a 넣으면 빵이야. 그리고 그 값이 b니까 두 번째는 f에다가 a 넣으면 b야. 두 개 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돼요? 그러면 이거 미분하고 a 넣어서 a 값 구하고 b 값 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해요? 봐봐. 해봐. 그러면 이거 도함수가 누군가? 3x의 제곱이고 12x고 빼기 15가 되는 거 맞죠? 그럼 이게 는빵인 거니까 3을 날리든 묶든지 상관없어. 그럼 x 제곱 더하기 4x고요. 마이너스 5가 빵 되는 거 맞죠? 맞아? 근데 봐봐. 이게 5, 1 나오고요. 여기 빼기 되는 거 맞죠? 그러면은 x값 두 개야. 1하고 빼기 5하. 근데 우리는 뭘 봐야 돼? 극소를 구해, 극소를. 그쵸? 봐봐, 네 봐봐, 네 봐봐. 얘들아, 너 보세요. 이거 하나 보자. 얘기 안 한 거 할게요. 요렇게 가면 얘들아, 여기가 지금 요 놈이 마 5고 이게 1 되는 거 맞죠? 그럼 이제 증감표를 좀만 줄이면 어떻게 될 수 있냐면요. 봐봐, 얘들아. 줄이면 어차피 요 빼기 5하고 1일 때 그 증가 감소가 바뀌는 거 맞아요? 끌어올 거죠? 양수죠? Y 값이 이거 봐야 되는데 봐봐, 이거 양수고 음수고 양수죠? 그러면 여기는 증가하는 구간인 거고 감소하는 구간이고 얘는 증가하는 거 맞죠? 봐봐, 그럼 그림이 이게 요렇게 왔다가 이게 이렇게 가는 거 맞죠? 근데 이거를 그 극대극소를 그려서 살지 말고요. 봐봐. 야, 이때가 극대지. 극소지. 그럼 봐봐. 잘 봐, 이거. 보세요. 그러면 도함수의 그래프가요, 이렇게 뚫고 내려가는 점이 극대인 점이고요. 그래야 양음이니까. 뚫고 올라가는 점이 극소인 거예요. 이거 보고 판단하는 거야. 그쵸? 당연한 거죠. 뚫고 내려오야 양수에서 음수 바뀌는 거고 올라가야 음양인 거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럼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야, 그러면 A가 뭐야, A가? A는 극소를 갖는, A가 극소 갖는 거니까 A는 1이 돼야 돼. 빼기 극대니까. 그러면은 지금 A의 값은 1 되는 거고요. 1 넣어서 B 나오는 거 맞죠? 그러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B 나오는 거 맞지?
돼요? 그쵸? 그러면 봐봐. 니네 지금 이거 봤지만 좀 멀리 가볼까요? 지금 봐봐. 이거 뚫고 내려가는 거 올라가는 거 이해할 수 있죠? 그러면 5-1 답네요. 그냥 대표이제 5번을 풀자 그냥 이거. 아니 다 할 거야. 다 할 건데 명심할 거는 아까 말했지만 그래프를 보면 함수가 F인지 도함수인지 확인해야 돼. 얘는 도함수야. 그죠? 그러면은 극대를 갖는 X값하고 극소 갖는 X값의 합을 구하래요. 그러면은 극대는 뚫고 내려와야 돼요. 그러면 내려오는 거는 몇 개 있어? 내려오는 게 여기 하나, 두 개, 극대 두 개 있어. 그러면은 0과 3이 극대점이야. 돼요? 극소는요? 뚫고 올라가야 돼. 그러면 올라가는 거는 1하고 4가 있어. 그러면은 극대인 건 0, 3, 극소는 1, 4. 맞아? 근데 얘들아 봐봐. 요 빼기 1은 미분빵은 되죠? 극값이 돼야 안 돼? 이거 안 돼. 왜? 부호가 안 바뀌어서. 맞아? 그러면은 얘 그냥 보고 알 수 있는 거 맞아요? 그림 망대 보고? 돼요? 근데 봐봐. 니네 이것 좀 연습해봐. 나 보세요. 아까 뭐 했냐면 우리 증감표 안 그리고 요렇게 그림 그렸잖아. 그러면 나 봐봐 얘들아. 지금 5번에서 얘를 줬죠? 이거 갖고 우리 F를 한번 그려볼까요? 어? 봐봐. 연습해보면 나 봐봐. 답은 냈으니까 니네 이 도함수를 가지고 F를 그려보자고. 어떻게 하면 돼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도함수에서 원함수 갈 때는 미분 빵 되는 점을 끌어내리면 돼. 이렇게. 봐봐. 끌어내려 이렇게. 끌어내서 진짜 극대인지 극소인지 파악해 보게요. 어? 미분 빵을 끌어내려. 이거 알아셔야 돼요. 이거 모르면 안 돼요. 그러면 봐봐. 얘가 양수지. 어? 양수면은 여기가 양수니까 여기 증가하는 구간인 거고요. 양수죠? 증가해요. 그쵸? 음수죠? 음수면 감소해요. 양수면 증가고 음수면 감소고 얘 또 증가하는 거 맞아 이렇게? 그럼 그래프 봐봐. 그러면 그래프가 봐봐. 이거 올라가다 빵 되는 거고요. 다시 올라가다 빵 되는 거고요. 다시 내려오다 빵 되고요. 다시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 올라가는 갭은 봐봐. 올라가는 갭은 누가 결정하냐면 니네 중학교 때도 물리 배우죠?
배웠죠, 물리. 니네 물리에서 뭐 배우냐면 이거 배웠어요? 어? 그 속도 시간 그래프에 면적이 뭘 의미해요? 요게? 어? 그런 게 있었어요? 봐봐. 거리 시간 그래프에서 얘 기울기가 의미하는 게 뭐죠? 그쵸? 그래서 이게 y는 fx고요. 기울기죠? 요게 y는 f'x예요. 그래서 거리를 미분하면 속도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그런 관계 보는 거야. 그래서 봐봐. 그러면 봐봐. 이게 도함수잖아. 그러면 이 도함수에서 요 면적의 의미가 뭐예요? 면적이. 이동 거리. 그러면 넓이가 넓으면 많이 움직이는 거야. 올라가는 게. 넓이가 적으면 조금 움직이는 거야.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그 올라가는 건 갭은 요 면적이 넓으니까 제일 많이 올라가고 조금 내려오고 올라가는 거 이렇게. 이런 거는 그 도함수 보고 원래 함수 그리는 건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이거 하려고 지금 미분 배우고 있는 거야. 이거 하려고. 돼요? 돌아오세요. 어? 애매한데. 그냥 갑시다. 오늘 잠 잤으니까 20분 잤다 오늘. 쉬지 마. 그쵸? 그래서 우리 그 하던 181쪽에 있는 거는 괜찮죠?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이쪽만 쭉 마무리하고 문제 가져갑시다. 이따가 좀 풀어보고요. 봐봐. 그럼 다시 해봅시다. 대표예제 4번 보시면 나오는 게 뭐냐면, 지금 다시 말해봐. 요 함수가 빼기 3에서 극소값 7을 갖는데요. 힌트 몇 개야? 한 개야, 두 개야? 힌트 두 개야. 첫 번째 힌트가 뭐냐면 f를 미분하고 빼기 3 집어넣으면 빵 나와야 되죠. 극값인 거니까. 그리고 그 두 번째 힌트가 뭐냐면 f를 그냥 빼기 3 집어넣으면 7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A, B 구한 다음에 증감표 그리든가 해서 극소값인 거니까 극소된 점에 y값을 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쵸? 그럼 니네 봐봐. 그럼 해보세요. 그 4-1 답네.